아랫집에 비둘기 우글우글입니다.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은 결국 이 노랫말이었을 뿐일까요? 그런 비둘기도 많아지면 공포가 됩니다. 확인해 보시죠. 자, 창밖을 내다봤더니 비둘기, 아래층 실외기에 비둘기가 그냥 꾹꾹꾹꾹 무슨 일인지 그냥. 자, 아이고 떼로 몰려와가지고 넝도 싸놓고 가고 또 실외기에 아유, 이게 봤더니 말이죠. 실외기 위에다가 아래층 주민이 비둘기들 먹으라고 이렇게 밥을 놨더니 여기 맛집으로 소문나가지고 비둘기들이 그냥 떼로 왔다가 배를 채우고 이렇게 후다다다닥 또 날아가는 겁니다. 다음에 또 올게요 하면서. 자, 박 변호사님. 아, 근데 비둘기도 저렇게 떼로 몰려다니면 이거 좀 공포스럽잖아요.
그렇죠. 공포스러운 것도 있고 또 뭐 배변이나 이런 것들이 배설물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가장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비둘기 먹이를 주는 거기 때문에 비둘기가 좋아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왜 이런 것 가지고 밥을 주는데 간섭을 하느냐라고 할 수는 있지만 문제는 어떤 배설물이라든지 아니면 비둘기가 막 몰려다니면서 정말 피해나 위해를 줄 수가 있거든요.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간에 관리사무소 입장에서는 조금씩 양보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. 뭐 법적으로 따질 문제는 아닌데 어쨌든 간에 타인한테 피해를 주는 거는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.
예.
그래서 먹이 주는 것들을 조금 자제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보입니다.
자, 뭐 박 변호사님 말씀처럼 교수님, 이게 진짜 뭐 동물을 사랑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말이죠. 이게 아, 참 그렇단 말이죠, 이게.
실제로 이제 현행법상에서 이제 비둘기에게 먹이 주는 그 행위에 대해서 그 단속할 수 있는 규정은 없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요. 다만 이제 유해 집 비둘기 피해 방지를 위해서 자치구별로 번식 제한을 위해서 알이라든가 둥지를 제거하거나 또는 인위적으로 먹이 주기 금지니까 사실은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. 아파트에서 저렇게 하면 그 밑에 있는 모든 그 주민들이 피해를 갖다 볼 수 있는 것이고요.
예.
그리고 이제 제가 외국에 한번 나가서 이렇게 보니까 거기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우리는 평화의 상징이라 그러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flying rat이라고 날아다니는 생쥐다.
예. 아.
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배설물에 인간에게 엄청나게 해로운 그 세균 바이러스가 있어요.
아하.
그리고 이제 털 속에서도 이게 조금만 어떤 그 알레르기가 있다라고 하면은 사람이 어떤 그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감기, 오한, 발열, 구토 여러 가지 그 인간에게 해로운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저분이 만약에 먹이를 주려 그러면 바깥에 나가셔가지고 단독주택에서 그렇게 하시면은 그나마 나을 거라고 봅니다.
아이고야. 그러니까 말이죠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이거 눌러주세요.